음, 앞에 이어서 어, 건축법 총칙에 대한 얘기를 어, 세 번째 다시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제 건축주, 설계자, 공사감리자, 공사시공자에 관한 에, 뭐 정의 같은 게 있는데요. 이건 이제 일반 우리가 상식이 갖고 있는, 상식으로 가지고 있는 내용들과 뭐 비슷합니다. 그래서 건축주는 어, 건물을 지으려고 하는 건축 의지를 갖고 있는 사람이죠. 이건 이제 첫 시간에 어, 이제 요 오른쪽 그림을 잠깐 소개한 적이 있죠. 그리고 어, 건축주는 에, 이제 돈을 가지고서 건물을 지으려고 하는 사람 또는 땅을 가지고 있는 사람, 뭐, 어, 그런 땅과 돈은 없지만 어, 아이디어를 가지고 돈을 끌어오고 땅을 이제 끌어와서 어, 건물을 지으려고 하는 개발업자를 포함해서 하여튼 건물을 이제 추진하는 사람이 건축주가 되고요. 이제 설계자는 이제 자격을 갖고 있는 이제 건축사가 주로 되죠. 건축사와 또는 건축사의 회사, 건축 설계 사무소, 건축사 사무소가 어, 설계자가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시공자는 이제 시공업자, 그러니까 공사를 주관해서 하는 이제 시공자가 되고요. 이 건축주, 시공자, 이제 설계자가 에, 건축의 세 이제 주체가 되게 되죠. 어, 그리고 어, 건축주는 이제 설계도서를 비용을 가지고 이제 산 내용, 그거를 어, 허가권자한테 제출하게 되고요. 물론 허가권자에 제출하게 되는 인허가 행위를 에, 건축사가 어, 설계자가 보통 대행을 하게 되니까 설계사무소의 주요 업무 중에 하나입니다. 허가를 낸다는 것이. 어, 허가권자가 이제 중요한 이제 건축 관련 삼각형에 개입하는 그런 내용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시공자가 시공하게 되는 거를 법적으로 문제가 없도록 도면대로 진행하는가 아니면 이제 공법을 지켰는가를 어, 봐주는 이제 감독하는 것이 감리자가 되고요. Supervisor, supervision을 행하게 되고, 건축주가 일반적으로 어, 전문 지식이 없기 때문에 공사 관리를 이제 위탁해서 별도 조직을 가지고 운영하는 경우가 있죠. 그걸 이제 씨엠이라고 그러죠. 어, Construction Management, Construction Manager, 공사 관리자가 어, 이런 건축 관련 삼각형 안에 에, 이제 부수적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건축 설계자가 어, 건축주한테 도면을 납품하고 돈을 받으면 사실은 끝나는 업무인데, 어, 이게 이제 공사가 어, 건축 설계란 의도로 진행되는지를 에, 건축주한테 이제 그렇게 어, 계약을 통해서 어, 하게 되는 경우가 이제 사후 설계 관리 또는 뭐 디자인 감리, 어, 이제 이런 설계 의도 구현 이런 용어를 가지고 에, 역할을 하게 되는 그런 내용들이 이제 씨에이, Construction Administration이라고 하는 이제 분류가 있습니다. 자, 다시 총칙으로 돌아와서 총칙에는 설계 도서라고 하는 것이 정의되어 있습니다. 설계 도서는 건축물의 건축 등에 관한 공사용 도면, 구조계산서, 시방서, 그 밖의 필요 서류. 이제 그 밖의 필요 서류는 건축 설비 계산 서류, 토질 및 지질 서류, 기타 공사에 필요한 서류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어, 영어로 얘기하면 이제 이 Architectural Documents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리고 우리말로는 이제 설계 도면보다는 확장된 의미로 설계 도서라고 하는 말을, 도서라고 하는 말을 쓰게 되고요. 자, 이렇게 이제 건축의 이제 건축주, 시공자, 설계자의 세 주체 말고도 어, 많은 관련된 사람들이 예, 건축 관련해서 어, 그렇게 이제 작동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총칙에는 특별설계구역이라는 용어가 정의되어 있는데요. 어, 지난 시간에 건축법 전체에 대한 그 열두 개의 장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보칙을 설명, 부칙, 보칙을 설명을 할 때, 에, 팔 장의 특별설계구역 등이라고 있었습니다. 그 특별설계구역이 총칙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어, 내용을 보면 조화롭고 창의적인 건축물의 건축을 통하여 도시경관이 창출되고 건설기술 수준 향상 및 건축 관련 제도 개선을 도모하기 위하여 이 법 또는 관계 법령에 따라 일부 규정을 적용하지 아니하거나 완화 또는 통합하여 적용할 수 있는 있도록 특별히 지정한 구역을 특별설계구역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새로운 어쨌든 창의적이거나 어, 어쨌든 지역 주민들, 뭐 시민들을 위해서 어, 보다 더 좋은 건축물을 짓기 위해서 건축법의 일부를 적용하지 않거나 완화시키는 것, 그런 것을 정할 수 있는 거죠. 자, 구체적인 거를 예를 보면 이제 국토부 장관이 지정하는 경우가 있고요. 시도지사가 지정하는 경우가 있고, 어, 국방부 장관이 이제 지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국, 국토부 장관이 지정하는 경우는 국가, 국제행사 개최지역, 행복도시 사업구역, 이건 이제 세종시 얘기하는 거죠. 그 혁신도시, 예, 경제자유구역, 택지개발구역, 공공주택지구, 도시개발구역, 아시아문화의 전당 예, 사업구역, 지구단위 계획구역 중 현상설계 특별계획구역. 자, 이렇게 예, 아홉 가지로 어, 특별설계구역을 하-, 가능할 수 있는 지역으로 되어 있고, 어, 몇 년 동안 최근에 특별설계구역을 정해서 어, 한강로변 같은 데도 있죠. 아주 창의적이고 개성적인 아파트의 어떤 지역들이 이루어지기도 하고요.
어, 이거는 건축법이라는 게 규제법으로 워낙에 이제 강제 규정으로 해서, 어, 한계가 많기 때문에 그걸 조금 더 창의적으로 적용하고자 하는 걸로 취지로 되어 있고요. 시도지사가 지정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국가 국제행사 개최지역, 경제자유구역, 택지개발구역, 정비구역, 도시개발구역, 재정비촉진구역, 국제자유도시사업구역, 지구단위 계획 중 형상설, 현상설계 특별계획구역, 관광지, 관광단지, 관광특구, 문화지구, 건축문화진흥을 위한 지역, 주거, 상업, 업무의 복합토지 이용 증진지역, 그 밖에 필요지역. 그러니까 시도지사도 필요한 경우에 판단해서 특별설계구역으로 설계를 진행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또 이제 그 군사지, 군사기지 이런 부분들의 국방부 장관이 지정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건 다섯 단계의 어떤 절차를 거치게 되는데, 지정 신청하게 되고, 타당성, 공공성 검토를 하게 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건축심의위원회를 열고, 어, 그 다음에 특별설계구역으로 결정이 되고 결과가 통보되는 그런 과정을 거쳐서 특별설계구역으로 <clears throat> 규정이 되고요. 어, 이건 이제 그 팔 장에 설명할 때 다시 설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총칙에서 용어의 정의만 하고 있으니까, 어, 용어에 대한 걸 이해를 하는 걸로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건축물은 어쨌든 좋은, 살기 좋은 환경을 만드는 것이긴 합니다만, 어, 구조적으로 무너지지 않아야 되고, 또 이제 불이나 뭐 물이나 이런 부분들 재난에 버티는 구조가 되어야 되는데, 그 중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화재에 대한 거죠. 그래서 내화 구조를 총칙에서는 이제 특별히 규정하고 있고요. 그 내화 구조는 기본적으로 화재에 견딜 수 있는 성능을 가진 구조로 일반 정의를 하고 있고, 어, 각 부위별로 어떤 것이 내화 구조다고 하는 것들이 상세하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피피티를 잠깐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벽, 기둥, 바닥, 보, 지붕, 계단, 기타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벽이 내화 구조가 되려면, 어, 철근 콘크리트 구조인 경우에는 십 센티미터, 뭐 벽돌조인 경우에는 십구 센티미터, 어, 이렇게 이제 철골조인 경우에는, 어, 내화 피복이라고 그러죠. 철골에 불이 났을 때, 어, 철골이 녹으면 안 되니까, 어, 철망 몰타는 사 센티미터 이상 덮게 되고, 어, 콘크리트 블록으로 덮일 때는 이제 오 센티미터 이상 되어야 되고, 자, 벽은 이제 기본적으로 십 센티미터의 콘크리트 구조면 된다 하는 개념을 이해를 좀 하고 있을 필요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벽 중에 외벽 중에 비내력벽, 기둥이 하중을 받치고 있고, 어, 그냥 벽으로 장막벽으로 쳐 있을 때 그때는 콘크리트가 칠 센티미터 정도면 되는 거죠. 묵은 콘크리트일 경우에. 어, 기둥은, 어, 가장 작은 기둥의 지름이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되는 것, 철근 콘크리트 구조인 경우에, 어, 되어 있고, 에, 철골은 콘크리트 블록이나 벽돌로 덮을 때는 칠 센티미터 이상 덮어지는 것이 되는 거고요. 이제 바닥, 슬라브를 보통 얘기를 하죠. 철근 콘크리트 구조는 십 센티미터 이상이 되어야 되는 거고요. 어, 그다음에 보는, 어, 이제 철근 콘크리트로 됐을 경우에는 항상 이제 그 내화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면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철골을 감쌀 때는 이제 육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이상 그렇게 감싸줘야 되는 거고, 지붕은 이제 철근 콘크리트인 경우는 무조건 내화 구조가 되고요. 어, 그다음에 유리블록 이런 것도 이제 내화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다음에 계단은 철근 콘크리트는 뭐 항상 내화 구조로 되어 있는 거고, 나머지는, 나머지도 포함이 돼서 계단은 내화 구조로 형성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기타의 국토부 장관이 정하는 어떤 기준에 합격해야만 성능을 인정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내화 구조는, 어, 불이 났을 때 화재에 견디는 구조가 되어야 된다는 부분들이 세부 규정으로, 어, 되어 있고요. 자, 내화 구조랑 조금 다르지만 이제 뭐 화염을 막는 구조, 이건 이제 방화 구조라고 그러죠. 이 방화 구조도, 어, 총칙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화염의 확산을 막을 수 있는 구조. 자, 그러니까 내화 구조는 콘크리트 구조나 이런 것 등이 불이 번졌을 때 온도가 높아졌을 때도 이제 두 시간 정도를 버틸 수 있는 구조여야 되는데, 방화 구조는 그보다는 조금 더 약한 구조죠. 예, 철망 모르타르, 철망 모르타르라고 하는 건, 어, 망이 입된 철망에 이제 몰타를 발라서 이 센티미터 이상이 되는 거가 방화 구조가 되고요. 그다음에 석고보드, 석고판 위에 이제 회반죽이 이 점 오 미터 이상, 어, 시멘트 몰탈에 타일을 붙인 경우에 이 점 오 미터 이상 붙이면 되는 거고요. 자, 신벽에 흙으로 맞벽치기 한 거. 이거는 이제 한옥 같은 구조에서 신벽은 자, 기둥이 서로 양, 안팎에 노출이 되면서 되어 있는 벽을 이제 신벽이라 그러죠. 그래서, 아, 양쪽에 벽으로 흙으로 되어 있는 경우에, 에, 방화 구조로 이제 보게 되고요. 그다음에 산업표준화법에 의해서 방화 이 급 이상의 것들로 세부 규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총칙에는 이제 그 구체적으로 재료들, 구조에 대한 내용 말고도 불연재료, 준불연재료, 난연재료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자, 불연재료는 자, 불에 타지 않은 성질을 가지가, 가, 타지 않은 재료를 갖다가 불연재료라고 그럴 거고요. 어, 콘크리트, 뭐 석재, 벽돌, 기와 뭐 이런 것들이 다 불연재료가 되는 거죠. 자, 준불연재료는 어, 불연재료에 준하는 방화 성능을 가지고 있는 것. 에, 이제 불을 더 이상 번지지 않게 하는 건데, 에, 이런 이제 뭐 문제는 이제 유해가스가 나오면 안 되니까 그런 것들이 기준이 정, 정해져 있고요. 난연재료는 그보다 불에 조금 더 이제 약하긴 하지만, 어, 어쨌든 이제 연기 유해성 가스가 나오지 않도록 불에 잘 타지 않는 그런 재료를 난연재료라고 합니다. 그래서 강도로 보면 에, 이제 제일 이제 내화 구조가 이제 방화 성능이 좋은 거고요. 그 다음에 방화 구조, 그 다음에 재료로 봤을 때는 불연재료, 준불연재료, 난연재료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어, 이제 외벽에 단열재를 썼을 때 에, 외벽은 이제 준불연재료 이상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난연재료는 갖고는 안 되고요. 어, 그러니까 단열재 같은 경우도 준불연재 이상의 것을 써야 되기 때문에 에, 이런 용어의 정의가 실제로 건축물의 재료를 선정할 때 중요한 법적 내용이 좀 되게 되는 거죠. 자, 건축법을 적용하기 위해서 총칙에는 부속 건축물과 부속 용도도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속 건축물은 같은 대지의 주된 건축물과 분리된 부속 용도의 건축물로서 주 건축물의 이용관리에 필요한 건축물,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나중에 이제 법적인 어쨌든 이제 그 논쟁이 이런 부분들에 생기지 않기 위해서 정의하고 있는 거고요. 또 부속 용도라고 하는 것은 건축물의 주된 용도의 기능의 필수적인 용도로 가나다 세 가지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가는 건축물의 설비, 그 다음에 이제 피난에 의한 대피, 위생, 그 밖에 유사 용도가 포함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사무, 작업, 집회, 물품 저장, 주차, 그 밖에 유사 용도로서 주용도의 기능에 필수적인 것들을 부속 용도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복리후생시설, 구내식당, 직장 어린이집, 구내운동시설과 구내 소각시설 등 이런 것들이 이제 부속 용도고요. 어, 이제 부속 용도를 이용해서 전혀 다른 그런 시설들이 들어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부속 용도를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식당이 아까 포함이 된다 그랬는데, 그럴 경우에는 예, 구내 식당은 이제 전체의 어, 시설 면적의 삼분의 일 이하, 그 다음에 오십 제곱미터 이하여야 되고, 어, 내부에서 차류 정도를 판매하는 그런 정도만 이제 부속 용도로 인정하게 됩니다. 그렇지 않은 용도라면 별도의 용도가 가능한 이제 법적 내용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총칙에는 이제 발코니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뭐 이제 우리는 일반적으로는 테라스라는 말도 쓰고 여러 쓰는데, 에, 발코니도 어, 법적인 분쟁에 많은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주 총칙에 용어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발코니는 건축물의 내부와 외부를 연결하는 완충 공간으로서 전망이나 휴식 등의 목적으로 건축물의 외벽에 접하여 부가적으로 설치하는 공간, 필요에 따라 거실, 침실, 창고 등의 용도로 사용할 수 있다. 아, 이거는 이제 없었던 규정이죠. 그 거실, 침실, 창고 용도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 거는, 아, 실제로 어, 발코니를 만들고 건축 면적에 제외를 시켜주면서, 어, 아파트 등에서 많이 작용됐는데, 실제로는 이제 발코니 확장 등을 쓰다 보니까 이게 이제 법적 내용에 포함이 돼서 법적 규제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이 이제 별도로 규정되어 있는 겁니다. 어, 건축 총칙에는 법적 응용을 위해서 초고층 건축이 적용, 정의되어 있습니다. 초고층은 삼십 층 이상이거나 백이십 미터 이상, 아, 이렇게 이제, 에, 되어 있고요. 어, 자, 그런데, 어, 아, 다시 정의를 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삼십 층 이상이나 백이십 층 이상인데, 에, 실제로 어, 이거는 고층 건물에 대한 규정이고요. 초고층은 오십 층 이상 이백 미터 이상의 건축물로, 어, 되어 있고요. 어, 이제 준고층이 아까 삼십 층 이상 백이십 미터 이상입니다. 뭐 준초고층 이런 건물도 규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총칙에는 한옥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아, 이것도 법적 용을 위해서 이제 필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규정되어 있는 건데, 에, 다른 법, 에, 한옥 등 건축 자산 진흥에 관한 법률이라고 하는 법이 있는데 거기에 정의되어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에, 그래서, 에, 거기에 내용들을 살펴보면 한옥이란 에, 주요 구조가 기둥보 및 한식 지붕들로서 된 목구조로서 우리나라 정, 전통 양식이 반영된 건축물과 그 부속 건축물, 이렇게 에, 아까 한옥 등 건축자산 진흥에 관한 법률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에, 그, 자, 그 한옥 등 건축재산 진흥에 관한 법률에서 한옥 건축 양식이란 한옥의 형태와 구조를 갖추거나 또는 이를 현대적인 재료와 기술을 사용하여 건축한 것. 양식에 관한 용어도 정의되어 있고요. 이 세부 규정은 나중에 이제 구체적인 법 적용에 다시 한번 설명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 어, 법 적용을 위해서 총칙에서 특수구조 건축물이 정의되어 있습니다. 에, 이거는 음, 첫째, 한쪽 끝은 고정되고 다른 쪽 끝은 지지되지 않는 구조로 된 보. 보통 일반적으로는 이제 캔틸레버라고 그러는데 아마 캔틸레버라고 하는 외래어를 건축법적 용어로 아마 쓰기가 불편한 것 때문에 이렇게 한쪽 단이 고정되고 다른 쪽 단이 지지되지 않은 복잡한 용어로 설명하고 있고요. 어쨌든 캔틸레버로 된 그런 보인데 외벽에서부터 삼십 미터 이상 돌출된 건축물을 이제 특수건축물이라고 그러고요. 그러니까 스판이 이십 미터 이상 건축물, 스판은 기둥과 기둥의 간격을 스판이라고 그럽니다. 어, 그래서 이십 미터 이상 건축물은 특수구조 건축물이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특수한 설계, 시공, 공법이 필요한 건축물로 이제 약간의 포괄 규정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상 기본적으로, 어, 조금 지루했지만 어쨌든 총칙에서 정의하고 있는 그런 용어의 정의를 쭉 살펴봤습니다. 자, 이런 용어의 정의는 이제 이런 구체적으로 뭐 다 외울 수 있는 내용은 아닌 것 같고요. 어, 나중에 이제 건축물의 건축이나 건축물의 구조, 재료, 뭐 대지, 도로 등에서 설명할 때 다시 반복적으로 용어들이 나오니까 그때에 이제 다시 기억하면서 리뷰하도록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예, 뭐 강의를 드릴 거고요. 어쨌든 이제 건축물의 총칙에서 어, 주로 용어의 정의를 중심으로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